샬롬, openbibleTV 전상철입니다. 계속해서 마태복음 문장 편집을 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에는 마태복음 십이 장이 되겠습니다. 일 절 들어가겠습니다. 그때 예수께서 안식일에 밀밭 사이로 가실새 제자들이 시장하여 이삭을 잘라 먹으니. 문장이 아직 안 끝났습니다. 다음 문장을 올립니다. 이 절. 바리새인들이 보고 예수께 말하되, 말하지요. 인용입니다. 보시오. 느낌표. 당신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나이다. 하고 문장이 끝났지요. 다시 삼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예수께서 말씀하시죠. 다시 예, 인용표를 붙이고요. 직접 인용이 되겠습니다. 다윗이 자기와 그와 함께한 자들이 시장할 때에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물음표. 못하였느냐? 그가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제사장 외에는 자기나 그 함께한 자들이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지 아니하였느냐? 물음표. 또 안식일에 제사장들이 성전 안에서 안식일을, 안식을 범하여도 죄가 없음을 너희가 율법에서 읽지 못하였느냐? 물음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성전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아니하노라 하신 뜻을 너희가 알았더라면 무죄한 자를 정죄하지 아니하였으리라. 그랬죠. 육 절 칠 절이 무슨 말입니까? 육 절 칠 절이 육 절 칠 절을 보면은 육 절 칠 절 우리 개역 개정에는 이렇게 문장 부호가 없기 때문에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어, 어, 여기 그러니까 새번역, 표준 새번역을 보면 육 절 칠 절이 나와 있죠. 어, 내가 네게 말한다. 성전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다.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아니하신다 하신 말씀, 이렇게 인용이 되어 있죠. 칠 절 서두가 인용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칠 절 서두가 인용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죠. 다시 한번 볼까요? 어, 나는 자비를 원하고, 작은 따옴표가 들어가는 거죠. 작은 따옴표. 어, 한번 다시 지우고요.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을 너희가 알았다면 무슨 죄가 범, 뭐, 무죄한 자를 정죄하지 아니하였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하시니라 하면서 예수의 말씀이 여기서 맞춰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구 절. 거기에서 떠나 그들의 회당에 들어가시니, 지금 주어가 생략이 돼 있죠.
주어가 이렇게 생략하면 안 됩니다. 문장의 중심은 주어입니다. 주어를 중심으로 문장이 형성되는 거죠. 주어가 어떻게 동작하느냐, 무엇을 동작하느냐, 무엇에 의해서 동작을 받느냐가 문장입니다. 문장의 핵심은 명사지요. 그 명사가 주체고 주체의 역할을 하는 중심이죠. 그런데 여기 구절 보면 주어가 생략됐죠. 이건 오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주어를 넣어줘야 됩니다. 거기에서 떠나 예수가 예수께서를 넣어야죠. 거기서 떠나 그들의 회당에서 들어가시니 회당에 들어가시니 십 절을 올리죠. 한쪽 손 마른 사람이 있는지라. 마침표. 문장을 내립니다. 문장을 내리고요. 다시 한번 이 문장이 간격이 안 맞을 때는 단락에 들어가서 단락 앞에를 제로로 만듭니다. 그러면은 바로 내려가게 되죠. 문장이. 오케이. 사람들이 예수를 고발하려고 하여 물어 이르되, 그들이 묻습니다. 안식일에 병 고치는 것이 옳으니까? 물음표죠. 그러니까 십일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대답하시죠. 다시 인용표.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한 마리가 있어 안식일에 구덩이에 빠졌으면 끌어내지 않겠느냐? 질문하시죠. 사람 양보다 얼마나 귀하냐? 질문. 다시 문장을 내리고요. 그러므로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이 옳으니라. 문장을 마치죠. 하시고 문장이 안 끝났으니까 십삼 절을 올립니다. 이에 사람에게 이르시되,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손을 내밀라. 명령형이죠. 느낌표. 하시니 끝났지요. 인용을 닫습니다. 느낌표가 있으니까 마침표는 생략하고요. 오케이. 하시니 하시니 어떻게 됐습니까? 그가 내밀매 다른 손과 같이 회복되어 성하더라. 문장의 해석이죠. 마태 해석이 붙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십사 절 바리새인들이 나가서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까 의논하거늘, 간접 인용이죠. 그러니까 작은 인용표를 넣습니다. 어떻게 죽일까 물음표. 의논하거늘 다음 절 올리죠. 십오 절 예수께서 아시고 거기를 떠나 가시니 많은 사람이 따르는지라. 마침표. 다음 문장을 내립니다. 예수께서 그들의 병을 다 고치시고 문장을 올리고요. 자기를 나타내지 말라 경고하셨으니 고치시고 말씀하시는 거죠. 작은 인용이죠. 작은 인용. 자기를 나타내지 말라 하고 경고하셨죠. 경고하셨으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이사야의 말씀 인용하네요. 다시 올립니다. 인용이죠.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사야가 보라 느낌표 내가 택한 종 곧 내 마음에 기뻐하는 바 내 사랑하는 자로다. 내가 내 영을 그에게 줄 터이니 그가 심판을 이방에 알게 하리라. 그는 다투지도, 다투지도 아니하며 들레지도 아니하리니 아무도 길에서 그 소리를 듣지 못하리라. 못하리라. 상한 갈대를 긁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아니하기를 심판하여 이길 때까지 하리니 또한 이방들이 그의 이름을 바라리라 함을, 여기까지가 이사야의 말씀이죠. 함을 이루려 하심이니라. 이렇게 끝나게 되겠습니다. 그때 귀신 들려 눈 멀고 말 못하는 사람을 데리고 왔거늘 예수께서 고쳐주심에 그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며 보게 된지라. 문장이 끝나지요. 무리가 다 놀라 이르되 뭐라고 말합니까? 인용표. 이는 다윗의 자손이 아니냐? 물음표. 오늘 질문이 많이 나오네요. 십이 장에서 하니 다음 줄 올리고요. 바리새인들은 듣고 이르되 뭐라고 말합니까? 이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지 않고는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느니라 하고 말하죠. 하거늘 다시 올립니다. 이십오 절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예수께서 말씀하시죠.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황폐하여질 것이요 스스로 분쟁하는 동네마다 동네나 집마다 서지 못하리라. 서지 못하리라. 만일 사탄이 사탄을 쫓아내면 스스로 분쟁하는 것이니 그리하고야 어떻게 그의 나라가 서겠느냐? 물음표죠. 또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면 너희의 아들들은 누구를 힘입어 쫓아내느냐? 물음표. 그러므로 그들이 너희의 재판관이 되리라. 마침표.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서 어떻게 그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 그 세간을 강탈하겠느냐? 물음표. 결박한 후에야 그 집을 강탈하리라. 나와 함께 아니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요. 문장이 끝나지요. 나와 함께 모으지 아니하는 자는 해치는 자니라. 계속 예수의 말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사람에 대한 모든 죄와 모욕은 사하심을 얻되 성령을 모독하는 것은 사하심을 얻지 못하겠고. 삼십이 절을 올리고요. 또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말로 성령을 거역하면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서도 사하심을 얻지 못하리라.
나무도 좋고 열매도 좋다 하든지, 나무도 좋지 않고 간접 인용이죠. 나무도 좋고, 다시 한번 앞에를 지우고요. 나무도 좋고 열매도 좋다 하든지, 쉼표, 나무도 좋지 않고 열매도 좋지 않다 하든지 하라. 느낌표 명령형이죠. 그 열매로 나무를 아느니라. 마침표. 독사의 자식들아. 예수의 말씀이 이어집니다. 문장을 내리고 너희는 악하니 어떻게 선한 말을 할 수 있느냐? 질문이 계속됩니다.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라. 선한 사람은 그 쌓은 선에서 선을 내고 악한 사람은 그 쌓은 악에서 악한 것을 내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심판을 받으리니 받으리니 문장이 연결되죠. 네 말로 의롭다 함을 받고 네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그때 서기관과 바리새인 중 몇 사람이 말하되 받으리라까지 예수의 인용이 끝나게 됩니다. 예수의 말씀이 삼십팔 절 서기관이 나오죠. 말하되 인용표 선생님이요 호칭이죠. 느낌표 우리에게 표적 보여주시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죠. 인용을 닫고요. 다시 인용을 붙입니다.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선지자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느니라. 요나가 밤낮 사흘 동안 큰 물고기 뱃속에서 있었던 것 같이 인자도 밤낮 사흘 동안 땅속에 있으리라. 심판 때에 니느웨 사람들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들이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하였음이거니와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으며. 문장이 안 끝났으니까 올립니다. 사십이 절 심판 때에 남방 여왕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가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들으려고 땅끝에서 왔음이거니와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문장이 끝나지요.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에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쉴 곳을 얻지 못하고. 문장이 안 끝났으므로 연결을 합니다. Delete. 오케이. 이에 이르되 작은 인용이죠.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와보니 그 집이 비고 청소되고 수리되었거늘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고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욱 심하게 되느니라. 마침표. 문장을 내립니다. 이 악한 세대가 또한 이렇게 되리라 하고 예수의 말씀이 끝납니다. 예수께서 무리에게 말씀하실 때 그 어머니와 동생들이 예수께 말하려고 밖에 섰더니 문장이 안 끝났습니다. Delete 올리고요. 한 사람이 예수께 여짜오되 뭐라고 말합니까? 직접 인용 보소서 느낌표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당신께 말하려고 밖에 서 있나이다.
하니, 문장이 안 끝났죠. 올립니다. 다음 문장을 올렸고요. 말하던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또 여기도 주어가 빠져있네요. 예수의 말씀, 예수께서가 들어가야 되겠죠. 누가 내 어머니며 내 동생들이냐? 물음표 질문을 하시죠. 하시고 다시 문장이 연결됩니다. 손을 내밀어 제자들을 가리켜 이르시되 나의 어머니와 나의 동생들을 보라. 느낌표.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니라. 형제요 자매요 느낌표로 연결돼야 되겠죠. 아, 시, 쉼표로요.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니라 하시더라. 마침표. 네, 여기까지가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십이 장을 문장 편집해 보았습니다. 문장 편집이라는 것은 문장 부호를 넣어서 문장을 살려내는 겁니다. paragraph를 살려내고 단락을 살려내고 장 전체를 살려내는 작업을 말하는 것입니다. 어, 이렇게 작업하시고요. 어, 전체를 보면은 지금 하단까지 내려가 있잖아요. 여기 하단까지 내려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하단을 한 장, 한 페이지 안에 넣어야 됩니다. 그래야만 장 전체를 볼 수가 있어요. 장 전체를 볼 수 있으므로 여기서 더 추가 작업을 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그리고 예수의 말씀은 어, 하나님과 어, 성부님과 성자님과 성령님의 말씀은 빨간색으로 표시하는 게 훨씬 보기 좋을 것입니다. 작업을 해볼까요? 예수께 말하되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기서 빨간색이 들어가죠. 어디까지 예수의 말씀이 이어졌습니까? 네, 여기까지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를 빨간색으로 어, 색깔을 맞추는 겁니다. 오케이. 그리고 문장이 연결되니까요. 여기를 올려주겠습니다. 하시니라. 오케이. 이렇게 올려줬고요. 어, 그리고 예수께서 또 말씀하시죠. 어디까지 이어집니까? 네, 여기까지 이어집니다. 빨간색으로 표시하고요. 어, 예수의 한 말씀이니까 문장을 올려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올릴 수가 있겠습니다. 오케이. 그리고 이렇게 한 글자가 있을 때는 paragraph를 올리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디가 있습니까? 예, 글꼴에서 문자 간격에서 보통을 좁게로 만들면은 문장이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오케이. 어, 예수께서 떠나가시니라. 예수께서 그들을 고치시고, 여기도 예수의 말씀이죠. 그러니까 빨간색으로 표시를 해보겠습니다. 빨간색으로 표시를 하고요. 이사야의 말씀을 쭉 인용을 하고요.
이사야의 말씀 예수께서 고치시고, 이사야 말씀은 누굽니까? 마태의 예언이죠. 마태의 인용입니다. 마태 인용, 성경 해석이죠. 구약에 관한 마태의 성경 해석이 되겠습니다. 좀 더 키워볼까요? 오케이, 이렇게 키웠고요. 어, 그러나 쭉쭉쭉 내려가고 있습니다. 지금 문장을 합치는 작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문장을 합치는 작업을 하고 있어요. 여기서도 문장을 합쳐볼까요? 네, 문장이 올라갔지요. 이렇게 올라갔을 때는 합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한 단어밖에 없으므로 어, 단어를 앞으로 당겨주는 겁니다. 보통을 좁게로 만들어서 확인을 누르면 이렇게 문장이 들어가죠. 임하였느니라가 들어가는 겁니다. 한 페이지 안에 한 장을 넣는 겁니다. 그게 문장 편집의 아주 중요한 핵심이 되겠습니다. 문장 부호와 한 페이지 안에 한 장을 넣는 것. 그 작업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만 어, 장을 보는데 훨씬 여러분들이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오케이. 여기도 문장이 지금 연결되어 있죠. 그러므로 여기도 올리는 겁니다. 문자 간격에서 보통을 좁게로 만드는 겁니다. 확인. 올라갔죠? 예수께서 대답하시죠. 예수의 대답이 쭉 연결이 됩니다. 어디까지 연결이 됩니까? 쭉쭉쭉쭉 연결돼서 여기까지 연결되죠. 빨간색. 예수께서 또 어, 예수께 질문을 하고요. 예수께서 대답하시죠. 어, 하시고 여기까지 빨간색 가리켜 또 이르시되 여기까지 또 빨간색이 되겠습니다. 예수의 말씀을 빨간색으로 표시하는 겁니다. 그래서 눈에 볼 수 있도록 쉽게 표시를 하는 겁니다. 오케이, 여기는 올려볼까요? 네, 위로 올렸습니다. 대건을 여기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십을 올렸고요. 되느니라. 여기도 올리겠습니다. 그러면 한 자리, 한 장이 줄어들었네요. 오케이, 여기도 올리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사십일 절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이렇게 올리게 되겠습니다. 여기도 올려볼까요? 네, 이렇게 올리게 됐습니다. 네, 예수의 말씀을 올렸고요. 올려서 인용을 붙이는 겁니다. 네, 장절을 한 장을 한 페이지 안에 넣는 작업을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케이, 거의 다 들어갔죠? 들어갔으면은 위에를 좀 올려볼까요? 이렇게 올리고요. 아, 너무 올라갔습니다. 조금 내리면요. 네, 오케이. 지금 십이 장 전체가 한 장에 들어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한 장을 한 페이지 안에 넣는 것, 문장에 부호를 넣어서 문장을 살려내는 것이 문장 편집의 핵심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샬롬.